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또 오랜만에 영상을 켰네요. <laughs> 실내텃밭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일단 크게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이렇습니다. 지금 실내텃밭. 야, 크게, 아이고, 금붕이들, 금붕어들. <laughs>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요. 그냥 늪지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곳이에요. 여기도 그렇습니다. 이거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여기는 그냥 이런 플라스틱 통에, 밑에 물을 거의 한 40%? 40% 정도를 넣고 그 안에 수생식물을 기르면서 여기 금붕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잘 살고 있고요. 그리고 저기도 금붕어들이 엄청 잘 살고 있습니다. 당연히 뺑 둘러서 보여드려도 산소호흡기나 여기는 여과기나 이런 게 없어요. 그냥 자연 생태계 그 자체를 집 안에서 기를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기르는 건데요. 여기도 보면 안에 금붕어들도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제 영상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자체적으로 여기가 늪처럼 호수처럼 습지입니다. 그리고 위에는 어떤 것들이 자라고 있냐면 마늘입니다. 마늘. 아, 잘 자랐어요. 마늘을 통마늘으로 그냥 통째로 묻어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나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파, 파도 <laughs> 뽑아 먹어야 되는데 안 뽑아 먹으니까 점점 늙네요. <laughs> 여기는 보세요. 무입니다. 무. 씨 뿌린 무인데요. 무 잎사귀가 엄청 커갖고 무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무가 엄청 생겼습니다. 아까 습지, 인공습지 위에다가 화분을 그대로 넣어버린 거예요. 물 또한 밑에서 빨아서 올리라고, 거의 이것도 완전 잘 자라고 있고요. 또 처음에 영상 나왔던 상추들입니다. 와, 상추 엄청 커져요. 엄청 잘 퍼지고 있고요. 쑥갓도 이제 잘라서 먹으면 옆에서 터나는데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사과나무예요. 루비에스라고 하는 사과나무인데 <laughs> 싹이 이렇게 나와서 아주 멋지네요. 여기 꽃 피면 사과도 달릴 것 같아요. 너무 멋집니다. 쑥갓도 보세요. 이제 잘라 먹어도 될 만큼 컸고요. 이렇게 아주 상추들도 엄청, 여기도 무가 아주 튼실하게 자랐습니다. 그쵸? <laughs> 자, 딸기도 이렇게 꽃이 점점 피고 있고요. 딸기들이 송알송알 이렇게 맺히고 있어요. 딸기가 크게 맺혔으면 여기는 이제 조금 여물고 있네요. 여기는 좀 크게 여물고 가고 있는 애가 있네요. 이렇게 여물어 갈 때 사실 조금 옆에 있는 애들을 잘라주면 더 얘가 크게 자라거든요. 한번 해볼까요? 여기 지금 한 줄기에 3개가 나왔잖아요. 얘를 두 개를 얘하고 얘를 잘라줄게요. 그러면 이제 얘 하나가 영양분을 빨기 때문에 엄청 클 겁니다. 나중에 또 찍어봐 드릴게요. 딸기 상태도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겨자잎, 야, 이건 뭐 제 손바닥보다도 더 크죠. 겨자잎, 야, 파도 아주 엄청, 여기는 이제 집에서 파 사갖고 잘라먹고 뿌리만 박아놓은 거예요. 야, 부추입니다. 이거 부추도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는 딸기 러너가 나와서 딸기 러너, 이게 또 딸기가 되는 거죠. 사실 요거 왕딸기라 일부러 제가 러너 받으려고 하고 있는 거라. 그러면 제가 요거 되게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. 6뿌리 샀는데 왕창 만들어서 나중에 기회 되면 나눠드릴게요. 자, 여기 또 재밌는 게 있죠. 고추입니다. 고추. 여러분, 고추입니다. 고추. <laughs> 보이세요? 고추. 고추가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바닥에 씨가 떨어졌어요. 그리고 당근인데요. 당근도 보여드릴게요. 당근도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멋지죠? 자, 이렇게 여기는 이제 보리하고 잔디하고 땅을 좋게 하기 위해서 계속 다 덮었고요. 카네이션들은 뭐 아주 만개입니다. 만개. 얘네가 지금 기후가 딱 맞나 봐요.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여기가 14도 지금 찍히고 있고, 네, 14도 찍히고 있고 습도는 46% 실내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저희 실내텃밭. 이야, 너무 멋지죠?
자, 그리고 이 오렌지 레몬 여기 9개 달렸는데 다 수확했고, 하나를 따서 익혔더니 하나가 아직 덜 익어서 익히고 있고요. 나머지는 다 또 레몬이 달리려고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요. 오렌지 레몬 꽃 짱입니다. 오늘 이걸로 썸네일 써야겠네. 와, 너무 예뻐. 진짜 끝내주죠. 그리고 여기도 금붕어들이 <laughs> 엄청, 야, 개구리밥하고 여기 불의 옥잠하고 미나리하고 수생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고요. 어디 밑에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우렁이도 있네요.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뿌리들이 너무 왕성해서 얼른 밖으로 이렇게 좀 나누어서 길렀으면 좋겠어요. 와, 자, 오랜만에 실내텃밭 전경을 좀 찍어봤고요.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좀 난리네요. 물러갑니다. 바이바이.